네, 종로구의 영유아부터 칠 세 어린이를 위한 공동육아시설 삼 호점이 청운 효자동에 문을 열었습니다. 명륜동과 창신동에 이어 옥인동에 들어선 육아어울림센터인데 지역 특색에 맞춰 한옥으로 건립됐는데요. 서울에서는 처음 문을 연 한옥 공동육아방입니다. 현장에 강혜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전통 한옥 양식으로 지어진 옥인 육아어울림센터입니다. 지하 일 층, 지상 이 층 규모의 한옥 내부는 칠 세 미만 아이들을 위한 놀이시설이 들어섰습니다. 일 층에는 아이들이 다양한 장난감으로 마음껏 놀 수 있도록 공동 육아방이 꾸며졌습니다. 사전 신청 시 하루 한 시간 사십 분 무료 이용이 가능한 이곳은 기존의 사설 키즈 카페보다 인기가 더 많습니다.
애기들이 놀 수 있는 그런 뭐 놀이터라든가 그런 시설들 자체가 좀 부족해서 이런 공간이 있다는 게 굉장히 좋아요. 네, 그리고 이렇게 또 안전하게 볼 수 있고 또 시원하잖아요. <laughs> 예. 그래서 뭐 나무로 되어 있어서 그 이렇게 친환경적인 그런 느낌도 들고요. 그다음에 또 이제 들어올 때 보시면 한옥으로 되어 있잖아요. 이런 데는 아마 없을 것 같아요. 어, 예. 그래서 참 뭐랄까 구민으로서 굉장히 만족감을 많이 느끼고 있어요.
한옥 이 층에는 장난감 도서관도 운영됩니다. 안전한 장난감 대여를 위해 살균 소독으로 청결을 유지하고 최신형 유모차 대여도 신설했습니다. 무엇보다 아이를 키우는 엄마들은 친환경 한옥 시설에서 다양한 장난감을 무료로 이용할 수 있어 만족도가 높습니다.
시설이 한옥이어가지고 너무 예쁘고 독특하고 그리고 이제 시설이 생긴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되게 장난감도 다 깨끗하고 네, 이렇게 장난감 동네에서 빌릴 수 있어서 전 너무 좋죠.
지난 사월 문을 연 옥인 육아어울림센터는 종로구 청운효자동의 보육과 교육시설이 필요했던 숙원 사업 가운데 하나입니다. 출산 장려는 물론 자녀 양육 부담을 줄이기 위해 서울시가 민간 한옥을 매입했고 종로구가 운영하는데 아이들 장난감 기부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유아차를 어, 모 업체에서 열여섯 대를 기증해 주셔가지고 이제 저출산 우리 또 종로구가 이십오 개 구 중에 최하위예요. 예, 그래서 좀 더 장려도, 어, 출산 장려도 할 겸 아주 좋은, 예, 그 유아차를 기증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옥인 육아어울림센터는 매주 화요일부터 토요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운영하며 서울시민 누구나 종로구 육아종합지원센터 누리집에서 이용 신청할 수 있습니다. B tv 뉴스 강혜진입니다.